지금 엠비씨 금토극이 계속 지금 잘 되고 있잖아요. 연인이랑 열녀박씨야 그리고 최근 밤피꽃까지. 그 밤피꽃 감독님이 또 재발해서 목표 시청률 얘기해서 그 넘었거든요. 그래서 관련해가지고 각자 생각하는 시청률이랑 목표 좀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고 공약 있으면 함께 얘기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뭐 이런 것쯤은 미리 생각해 두셨죠? 생각을 하셨을 것 같은데
생각하신 분이 대답 좀 해보세요.
뭔가 딱 타겟으로 삼고 싶은 시청률, 그리고 이걸 넘으면 내가 이거를 하겠다라고 공약을 내걸 수 있을까요? 좀 의욕적인 모습 보여주세요. 차은우님, 혹은 뭐 내가 이렇게 시청률을 견인하겠다 이런 것도 괜찮아요.
어, 어떻게 해야 되지? 선배 육 년 만에 돌아오셨으니까 십육 퍼센트.
아, 육 년 만이니까 육 퍼센트가 아니라 십육 퍼센트.
아, 그래도
그러면 십삼 년 만에 엠비씨 왔으니까 이십삼 퍼센트 어때?
그럴까요?
<laughs>
이십삼 퍼센트 가겠습니다. 그럼.
그, 그, 그 목표에 도달하면 뭔가 선물을 주시는 건가요?
어, 죄송합니다. 어, 선물이요?
네, 대국민 선물.
제가요?
공약. 네.
아, 제가요?
제가요? 이십삼 퍼센트면은 거의 집집마다 찾아가서 선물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?
그러게요.
어, 뭐 그러고 싶은 마음이긴 하겠다. <laughs>
어, 아니요, 뭐 목표를 크게 잡아야지 또 그만큼 더 열심히 또 홍보 활동도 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거니까 꿈을 크게 잡아야죠.
저요? 네, 그럼요. 그렇게 생각합니다. 네, 그럼요.
네. 감독님 고개를 끄덕이고 계신데 동의하세요?
아니 저는 전작이 그 엠비씨 트레이서였는데 그 바로 전작이 옷소매 붉은 끝동이라고 십칠 점 몇 퍼센트가 나왔고요. 이번에는 십팔 퍼센트가 나왔어요. 저번에는 전작을 못 이겼는데 이번에는 아 이긴다? 이긴다 표현은 아니고 전작보다 더 나왔으면 좋겠는데요.
어, 가시죠, 감독님.
<laughs>
그러면은 뭐 최소 십팔 퍼센트?
아까 뭐 이십삼 퍼센트 그렇게 갈까요?
너무 노, 너무, 너무 높지 않니?
아, 그럼 그냥 이십삼 퍼센트로 통일하는 건가요? 아, 모르죠.
너무 높지 않아요? <laughs>
형 좀 도와주세요.
형님 도와주세요.
제가 입방정을 떨면 오히려 안 좋을 것 같아서 결과가. 자, 세미 씨 한번 시원하게 마무리 지어주시죠.
세미 씨니까 뭔가 셈을 잘할 것 같아요.
네.
제가요? 아, 그러니까 시청률 그 공약 넘버는 나온 거잖아요.
네.
숫자는 이십삼 퍼센트.
아, 이십삼 퍼센트로. 어, 그러면은 네, 뭐 이십이
수정, 수정도 가능해요. 네.
수정도 가능.
점 오 이렇게 수정해도 되고요.
이십이 점 오요? <laughs>
자, 그러면 자, 숫자에 우리 너무 연연하지 말고 어, 시청률이 생각보다 잘 나오면, 아, 굉장히 두루뭉실한 표현인데요.
네. 음.
시청률이 잘 나오면 이런 거를 보답을 해드리겠다. 공약으로 내세울 만한 게 있을까요?
특히나 김남주님은 육 년 만이니까 시청자들한테 더욱더, 네.
아니, 저보다 차은우 씨 선물 좋아할 것 같아요. 차은우 얼굴 보여주기?
아니에요.
<laughs>
이런 게요, 영향을 미쳐요.
그런 거 어때?
공약을 내, 어떻게 내세우느냐에 따라서 더 채널을 고정하게 되거든요.
그 차배우
그래, 차배우가 오시면.
차배요?
차배우 사이클 투어. <laughs>
같이 가실래요?
그래 그래 그 사이클.
아, 같이 자전거 타고 도는 거예요?
은우야, 일이 점점 커지니까 마무리죠.
어떻게 해야 돼요?
아니, 그래도 공약을
제가 쉽게 포기를 안 하고 지금 계속 집요하게 여쭤보고 있죠.
저희가 따로 회의를 하고 에스엔에스 어떻게 게재를 할까요, 저희가?
그럴까 봐요.
아, 네. 그러면은 숙제를 드릴 테니까
네, 좋아요.
네, 숙제를 좀 주세요.
네, 잘 회의해 보시고 그 결과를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공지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.
집요하시다.
네, 내일이 첫 방이니까 내일 전에 생각을 마무리해 주세요.
<laughs>